안녕하세요. 오늘은 2024년에 입학하는 아주대 의학계열에 대해서 공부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동영상을 듣기 전에 다음 수학물들이기 의치대 약대 논술에 프린트 있으니까 프린트 뽑고 프린트 보시면서 동영상 들으시기 바라겠습니다. 프린트 뽑을 때 아주대 논술 뽑지 마시고 의치대 약대 논술 들어가셔야지 이 의학계열의 논술을 뽑을 수가 있겠습니다. 자, 제시문 들어갈까요? 좌표 평면 위에 x좌표와 y좌표가 모두 정수일 때 p를 정수점이라고 한대요. 그래서 자연수 n에 대해서 두 곡선 y는 n분의 x제곱이랑 y는 2n분의 x제곱 더하기 1 요것이 두 개가 있는데 둘러싸인 도형, 이 색칠한 부분이 도형 an이 되겠고 이 그림은 n이 2일 때 그림이 되겠죠. n이 2일 때 그림이 되겠고 정수점은 몇 개 있죠? 요 찍어놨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있겠고 일반적으로 n일 때 어떻게 되죠? n일 때 이 교점 얘랑 얘랑 연립해서 교점 구하면 y가 2가 되겠고 x는 루트 2n이란 걸 알 수가 있겠고 교점이 이거 여기 y가 1일 때는 여기가 요놈의 교점이 여기가 루트 n이라는 것도 알 수가 있겠죠. 문제 풀 때 필요하니까 일단 먼저 구해놓고 시작할게요. 구해놓고 시작하겠고 그 다음에 f에 대해서 다음 조건을 만족하는 함수 g를 f의 반복함수라고 한대요. 0과 1에서는 gx가 그냥 fx 그대로 갖고 오면 되겠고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gx가 gx 더하기 1이 된대요. 주기가 1이란 얘기가 되겠죠. 그래서 fx가 있을 때 그놈을 0과 1에서만 뚝 따오면은 예를 들어 fx가 2x 더하기 1이면 0과 1에서 뚝 따오면 이렇게 되겠고 이걸 반복해서 그린 함수가 gx가 되겠죠. 주기함수라고 하죠. 주기함수라고 했는데 여기서는 반복함수라고 새롭게 이름을 명명했죠. 자, 1번 문제 들어갈까요? AN의 넓이가 100 이하가 되도록 자연수 n값의 최대값을 구하라겠죠. 100 이하가 되려면 요 넓이가 100 이하니까 요 넓이 어떻게 구하면 되죠? 위에 거 식에서 아래 거 식을 뺀 다음에 0에서 루트 2n까지 적분하면 되겠죠. 루트 2n까지 적분하면 되니까 그래서 위에 거식 빼기 아래 거식 한 다음에 마이너스 루트 2n부터 루트 2n까지 적분하면 되겠죠. 적분한 게 이제 그 색칠한 부분의 넓이가 되겠고 계산하면은 요거 적분한 게 요거고 요거 적분한 게 요렇게 되겠고 그래서 요거 집어넣으면 3분의 4 루트 2n이 나오겠고 요게 이제 100 이하가 돼야 된다겠으니까 양변에 3을 곱하고 4로 나누면 4분의 300이 되겠죠. 루트 2n이 이렇게 되겠고 제곱 때리고 양변을 2로 나누면 n이 요거보다 작다는 거 알 수가 있겠고 요 계산하면 28.125가 되니까 n의 최대값은 2812가 된다는 거 알 수가 있겠죠. 자, 그 다음에 AN의 내부 및 경계 위에 정수점의 개수가 12개가 되도록 자연수 n값을 모두 구하라겠죠. Y축상에 2개 있죠. Y축상에 이게 지금 2개가 있겠고 0, 1 2개가 있겠고, 그럼 좌우 대칭이니까 12개가 되려면 여기 2개 있으니까 여기 5개, 여기 5개 있으면 되겠죠. 여기 5개, 여기 5개 있으면 되니까 1, 4분면에서 5개 있으면 되겠죠. 1, 4분면의 교점은 루트 2n, 2가 되는데, 만약에 이게 자연수라면 어떻게 되죠? 이 자연수가 될 조건이 뭐죠? 2a 제곱꼴이면 되죠. a가 자연수꼴일 때. 그럼 이게 자연수가 되니까, 이게 자연수가 되면 이게 정수점이 되니까 2개, 여기 1개 더 있으니까 여기 5개 있어야 되는데 1개 있어야 되니까 여기서 4개 있으면 되겠죠. 여기서 4개 있으면 되니까 1, 4분면에서 4개 있으면 되겠죠. y가 1일 때 4개 있으면 되니까 그래서 루트, 지금 교점이 루트 n, 1이잖아요. 여기서 1, 4분면에서 4개 있어야 되니까 이게 4점 날랄라면 되겠죠. 그래서 4보다 크거나 같고 5보다 작으면 되겠죠. 4보다 크거나 같고 5보다 작거나 같으면 되니까 이게 이제 4보다 크거나 같고 5보다 작으면 되니까 이 16부터 가는 거죠. 16부터 25 바로 직전까지니까 24개가 가능하겠고 24까지가 가능한데 지금 A가 2A 제곱꼴이잖아요. 그래서 3 집어넣으면 18 하나 가능하죠. 4 집어넣으면 이거 넘어가 버리죠. 그래서 이게 자연수일 때는 딱 하나 있고, 이제 자연수 꼴이 아닐 때 해볼까요? 자연수 꼴이 아닐 때는 y가 2가 정수점이 아니죠. 정수점이 아니니까 y가 1에서 정수점이 5개 나와야지 총 12개가 되겠죠. 그래서 5개 있으면 되니까 x가 1에서 루트 n까지인데 이게 5점 날랄라가 되면 되겠죠. 그래서 5보다 크거나 같고 6보다 작아야 되니까 25일 때 5가 되겠고 36일 때 6이 되는데 그 직전까지니까 35까지가 가능하겠죠. 근데 이 중에서 2a 제곱꼴 빼면 되니까 4일 때 32 하나 빼야겠죠. 그래서 여기서 32 하나 뺀 거 요게 다 답이 되겠고, 그래서 답은 18이랑 요것이 답이라는 거 알 수가 있겠죠. 자, 그 다음에 1-2번 들어갈까요? 함수 fx가 로그 2x 더하기 p가 되는데 이게 반복함수 그래프인데 정수점의 y좌표가 절대값이 20 이하인 것이 무수히 많이 존재하도록 하는 모든 양수 p값의 합을 구하라겠죠. 자, 그러면 이게 0과 1 사이에서는 이게 정의되겠고, 여기서 정수점이 존재하면 이게 이제 반복되니까 무한히 많이 존재하겠죠. 주기함수가 되니까 여기서 한 개라도 존재하면 이제 실수 전구간에서 무한히 많겠죠. 그래서 여기서 이제 존재만 하면 되는데 정수점이 그러면은 근데 1일 때는 이제 빠졌잖아요. 빵꾸 났으니까 0일 때 값만 정수면 되겠죠. 그래서 0 집어넣으면 0, 로그 2 p가 되는데 얘가 정수가 돼야겠죠. 정수가 되는데 요놈의 절대값이 20 이하라겠으니까 마이너스 20부터 얼마가 되죠? 로그 2의 p가 20까지가 가능하다는 걸 알 수가 있겠고, 그럼 p가 2의 마이너스 20승부터 2의 마이너스 19승, 2의 마이너스 1승, 2의 0승, 2의 1승, 2의 2승, 2의 20승까지 가겠죠. 요 값들의 합을 구하라 했으니까 초항은 2의 마이너스 20승이고 공비가 2가 되겠고, 항수가 음수 쪽 20개, 양수 쪽 20개, 0 해서 41개가 있겠죠. 지금 지수의 부호를 말한 것입니다. 그래서 항수가 총 41개가 되는데, 그래서 r-1분의 ar의 n승 마이너스 1 계산하면 2의 21승 마이너스 2의 마이너스 20승이 답이 되겠죠. 자, 2번 문제 들어갈까요? 최고차항 계수가 1인 3차 함수 fx의 반복함수를 gx라고 했을 때 gx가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미분 가능하고 g3이 루트 3일 때 gx의 최대값을 구하라겠죠. 자, 그러면은 이제 fx가 3차 함수의 0과 1 부분이 g가 반복하는 건데 g3이랑 g2랑 똑같겠죠. 왜냐하면 이게 연속이 돼야 되니까, 미분 가능하고 연속이 되니까 함수값이 똑같아야 되니까 이게 루트 3이죠. 이게 이제 반복함수니까 이 3차 함수에서는 1, 0 값에 해당하는 게 루트 3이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미분 가능하려면 0에서 미분값이랑 1에서 미분값이 같아야겠죠. 요걸 만족해야 되니까. 그러면은 이제 fx 마이너스 루트 3이 1과 0이 근이니까 요걸 인수로 가져야겠고, fx 마이너스 루트 3이 이걸 인수로 갖겠고, 나머지 하나는 모르니까 x 마이너스 a라고 놓겠고, 이렇게 놓을 수가 있겠고, f prime 0이랑 f prime 1이랑 같다 해서 a 값 구할 수 있겠죠. 미분한 다음에 0, 1 집어넣어서 계산하면 a가 2분의 1 나오겠고, 그러면 이제 a 값 구했으니까 fx 알죠. 다시 이제 f prime x가 0에서 근을 구하면 이제 x가 요거라는 거 알 수가 있어요. 쭉 다 계산하면 이렇게 되겠고, 3차 함수 그래프 개형을 그리면 이렇게 되는데 여기가 얼마가 되죠? 2분의 1 마이너스 2루트 3분의 1이 되겠고, 여기가 2분의 1 플러스 2루트 3분의 1이 되겠고, 그 다음에 지금 0과 1이잖아요. 0과 1인데 0이 지금 2대1 관계 쓰면은 2대1 관계 쓰면은 여기가 얼마가 되죠? 여기가 2분의 1에서 요 길이가 요놈 두 배가 되니까 여기가 2대1이 되니까 요놈만 더하면 되죠. 요놈만 더하면은 2분의 1 더하기 루트 3분의 1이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루트 3분의 1이라는 걸 알 수가 있으니까 요게 1 넘어갔죠. 그래서 1이 여가 있다는 걸 알 수 있고 0은 여가 있다는 걸 알 수가 있으니까 최대값 요 부분에서 여기가 1이 되겠고 여기가 0이 되니까 최대값은 요거일 때 갖는다는 걸 알 수가 있겠죠. 그래서 최대값을 2분의 1 마이너스 2 루트 3분의 1을 이 함수식에다 집어넣고 계산하면 이렇게 되겠고, 답은 36분의 37 루트 3이 되겠고, 반복함수니까 이게 f가 0과 1에서 이 최대값이 전체 최대값이 되겠죠. 반복함수의 최대값도 이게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고, 자, 마지막 문제 들어갈까요? Fx가 코사인 파이 x가 되는데 이게 반복함수가 된대요.
요놈의 반복함수를 gx라 했을 때, 그래서 이거를 0과 1에서 그리면 이제 이렇게 되겠고, 요게 이제 계속 반복되는 거죠. 그런데 a가 마이너스 2023분의 1보다 크고 a 마이너스 2024분의 1보다 작을 때 y는 ax와 y는 gx의 그래프의 교점의 개수로 가능한 걸 모두 구하라겠죠. 그래서 여기 마이너스 2024, 마이너스 2023까지 가는데 여기 a가 마이너스 2024분의 1일 때 이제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되는데 그럼 교점이 몇 개 있죠? 여기서 정확히 2024개 있다는 걸 알 수 있죠. a가 요거일 때 여기가 요점, 여기서는 두 점에서 만나는데 이게 빵꾸 났으니까 한 점 빼니까 결국 2024개에서 만나겠고, 양수에서 2024개 만나겠고, 음수에서는 어떻게 되죠? 이게 다 하나씩 만나는데 마지막 여기서 두 개 만나죠. 여기서 지금 그림은 잘 안 보이는데 이 접선의 기울기가 0이기 때문에 이게 살짝 눕히면 두 점에서 만날 수밖에 없으니까 그래서 2025개가 돼서 총 A가 마이너스 2024분의 1일 때 4049개가 되겠고, 이제 여기서부터 점점 이제 기울기를 줄일게요. 줄이면은 그러니까 이제 여기서 줄인단 말은 점점 더 가팔라진다는 얘기죠. 그럼 살짝 내리면 어떻게 되죠? 이걸 여기를 현미경으로 이렇게 해서 보면 현재 2024일 때 이렇게 됐는데, 이렇게 됐는데 살짝 이렇게 됐는데 살짝 더 줄이면 어떻게 이렇게 되니까 한 점 늘어나겠죠. 여기서 한 점. 여기 빵꾸였을 때는 한 점에서 만났는데 여기가 이제 이렇게 다시 그리면 이렇게 됐는데 여기가 살짝 이렇게 되면 두 점으로 만난다는 걸 알 수가 있겠죠. 그래서 점점 작아지면 여기가 이제 하나 더 늘어요. 양수 쪽에 하나 더 늘고 음수 쪽은 어떻게 되죠? 음수 쪽은 살짝 해도 여전히 두 개가 되죠. 음수 쪽은 이것도 현미경으로 그리면 이렇게 되는데 이렇게 되니까 여전히 두 개가 되겠죠. 여기를 그리면 이렇게 되니까 여전히 두 개가 되겠고, 그 다음에 접할 때까지 또 내려가면 어떻게 되죠? 이게 한 점 줄겠죠. 한 점 줄겠고, 접할 때 가니까 여기도 접하니까 또 한 점 줄겠고, 그 다음 접할 때보다 더 내려가면 한 점 또 줄겠죠. 한 점 또 줄겠고 또 줄게 되니까 그래서 점점 줄여가면 처음에 4049개였는데 여기서 두 개 더하면 4050개가 되겠고, 이게 4048개, 4046개가 이 네 개가 답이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죠. 참고로 이제 지금 A가 마이너스 2023분의 1은 요건 안 했잖아요. 요건 안 했는데 이게 빵꾸 여기가 등호가 없으니까 안 했는데 참고로 마이너스 2023분의 1 하면은 어떻게 되죠? 여기서 다시 하나 늘겠죠. 여기서 하나 다시 늘겠고 여기서도 하나 늘겠죠. 하나 늘어서 2000, 여기는 그대로 되겠죠. 여기는 그대로 되겠고 그대로 돼서 2000 여기서는 하나 늘어가지고 2024개가 되겠고 여기서 하나 이건 그대로 돼서 2023개가 되니까 총 4047개가 답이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죠. 요건 참고로 구한 거고 답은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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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가지가 가능하다는 게 답이 되겠죠. 수고하셨습니다. 앞으로 동영상은 계속 업로드 됩니다. 구독 버튼 누르시고 수학물들이랑 친구하시면서 아주대의 꿈 반드시 이루는 은혜의 역사를 여러분 꼭 쓰시길 바라겠습니다.